안녕하세요. APPADEALER TV 아빠딜러입니다. 이천십구 오토살롱 위크에 아빠딜러가 떴다. 오늘 영상은 이천십구 오토살롱위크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루비콘 보고 있습니다. 네, 루비콘 언리미티드 포도어죠. 네, 이렇게 튜닝이 돼 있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일반인이 튜닝한 거예요. 어, 업체에서 따로 한 게 아니라 일반인이 출품한 건데, 어, 저도 루비콘이 한 대 있는데 요렇게 한번 튜닝을 해보고 싶은 그 욕, 욕망이 드네요. <laughs> 아, 루비콘 진짜 튜닝을 위한 차입니다. 일단 오프로드는 다 랭글러예요. 네, 요거는 지금 투도어. 요것도 투도어. 일단 오프로드는 무조건. 네, 요거는 루비콘. 요거는 포도어. 아, 이렇게 또 튜닝이 되네요. 야, 진짜 랭글러 루비콘은 튜닝을 위한 차입니다. 아, 여자분은 보지 마시고요. 차를 보세요, 차를. 보시면은 다 루비콘이에요, 다. 예, 다 랭글러. 랭글러가 말 그대로 오프로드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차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전부 랭글러예요, 전부. 네, 지프. 네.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오프로드 차. 엄청나죠? 개조가 진짜 각양각색으로 되네요. 아, 기가 막힙니다. 그죠? 야, 이런 거는 진짜 대단하네요. 아, 튜닝 욕구가 솟구칩니다.
멋있네요. 확실히 현재 자동차 산업의 트렌드는 캠핑카네요. 예. 핑클이 몰고 온 캠핑 열풍이죠. 엄청나죠? 다들 캠핑카 한 대를 소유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많습니다. 포터나 봉고쓰리를 개조한 차들도 많네요. 가장 최, 요즘 최고로 핫한 트렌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아버지들.